밈코인의 모든 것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의 수혜자산으로 분류되면서 가상화폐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시바이누 코인은 가상화폐의 대표주자인 대장코인의 상승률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은 지난 한 달간 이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반면 대장코인의 가격 상승률은 칠 퍼센트 살짝 밑돌고 있죠. 시바이누 코인은 최근 월등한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시바이누 코인은 금융시장 역사상 가장 큰 수익을 낸 토큰 중 하나이며 앞으로도 계속 좋은 성과를 낼 거라고 기대를 해볼 만한 유망한 코인이죠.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가격이 가까운 장래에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세 가지 강세 신호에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시바이누의 소각은 이십사 시간 단위로 삼 자릿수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계속해서 구독자 여러분의 투자 심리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있어요. 먼저 이러한 강세 신호 중 하나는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인 시바리움의 부활로 지난 이틀 동안 네트워크의 일일 거래량은 각각 삼십이만 사천 건과 이십사만 이천 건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두 번째는 시바이누의 소각 메커니즘으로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소각이 거의 사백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육백삼십만 개의 토큰이 사라졌죠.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프로그램의 목적은 유통 공급을 계속 줄여 희소성을 높여 가격을 상승시키죠. 마지막으로 최근 상승을 선도하는 것이 밈코인이라는 점인데 밈코인 테마에서 선두주자인 도지코인은 매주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봉크, 블로키, 페페 같은 밈코인들도 이 기간 동안 상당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의 시바이누의 행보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올해 남은 대형 호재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어, 시월에 미리 준비를 잘 해야지만 우리 여러분이 소액으로도 수억 수십억의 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백만장자가 있는 기회를 도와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에 지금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선거 운동 기간 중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를 언급해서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트럼프 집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시바이누가 미국 정부의 재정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런 발언은 최근 출시됐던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선보이고 며칠 후가 지나서 이렇게 발언이 나온 건데 시바이누 메인 마스코트로 이렇게 선정을 한 이후에 테슬라 결제 시스템에 도입을 하겠다는 이런 목표의 일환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는 암호화폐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가올 십일월 선거에 압도적으로 승리를 할 후보로 지정됐다고 해요. 테슬라의 신규 제품 출시가 미국 대선과 맞물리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당선을 확신하고 자신의 목표인 테슬라의 무인 제품들의 출시와 함께 이런 밈코인의 관심도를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시바이누의 엄청난 상승이 이제 코앞까지 찾아왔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이러한 호재들이 반영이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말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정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오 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일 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어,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이천사백조 원과 비슷한 이조 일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스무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사십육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십 년 안에 이백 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제이피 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엔씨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알더블유에이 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세 배, 다섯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이백 배, 오천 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백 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백 배, 이백 배가 아니라 만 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백만 원이었던 시드가 두 배, 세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을 하고 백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일 주, 이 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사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